최근에 에이비엘바이오 주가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시장에 정말 뜨거운 관심을 받았어요.
네, 맞아요. 하루 만에 시가총액이 무려 1조 6천억 원이나 늘었는데 그 배경에 글로벌 제약사 일라이 릴리와의 엄청난 계약이 있었거든요.
네, 단순한 주가 급등, 뭐 그 이상의 의미가 담긴 소식이었죠.
그렇죠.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자료가 바로 이 계약을 분석한 한 증권사 리포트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이 리포트를 바탕으로 이 뉴스 헤드라인 뒤에 숨겨진 진짜 의미들을 하나씩 좀 파헤쳐 보려고 해요.
좋습니다.
먼저 계약 규모가 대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도대체 BBB 셔틀이라는 기술이 뭐길래 일라이 릴리 같은 거대 기업이 이렇게 거액을 베팅했는지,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에이비엘바이오라는 회사의 미래 가치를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 차근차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 계약 내용부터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리포트를 보니까 계약 규모가 최대 3조 8천억 원, 26억 달러에 달한다고 나와 있어요. 정말 엄청난 금액인데,
그렇죠. 근데 사실 이런 기술 이전 계약은 단계별 성공 보수, 그러니까 milestone이 대부분이라 실제로는 다 못 받는 경우도 많지 않나요?
정확한 지적이세요. 그래서 계약금, 그러니까 계약서에 사인하자마자 받는 돈이 얼마인지를 먼저 봐야 하는데요.
아, 선급금이요.
네, 이번 계약의 계약금은 585억 원, 약 4천만 달러예요. 이것만으로도 상당한 규모죠.
그렇네요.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더 중요한 건 이 milestone을 포함한 총액보다도 계약 상대가 누구냐는 겁니다.
바로 일라이 릴리라는 그 이름의 무게감이군요.
그렇죠. 일라이릴리는 이미 키순라라는 알츠하이머 치료제를 상용화해서 이 분야를 선도하고 있는 뭐랄까 뇌질환 분야의 최강자 중 하나예요.
네네.
그런 회사가 에이비엘바이오의 기술을 선택했다는 건 이 기술이 그냥 가능성 있는 기술 중 하나가 아니라 자신들의 핵심 전략에 편입시킬 만한 필수적인 기술이라고 판단했다는 거죠.
잠깐만요. 릴리의 핵심 전략에 편입될 수 있다는 건 조금 앞서 나간 해석 아닐까요?
아,
보통 이런 플랫폼 기술 계약은 여러 기술 중에 하나를 일단 찜해두는 뭐 그런 수준일 수도 있잖아요. 이 계약이 그렇게 특별하다고 보는 근거가 더 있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그래서 리포트가 주목하는 비공개 조항이 오히려 더 의미심장해지는 거예요.
비공개 조항이요?
네. 만약 단순히 특정 약물 하나에만 적용하는 거라면 알츠하이머 치료제 후보 물질 X에 적용한다라고 딱 명시했겠죠.
그랬겠죠.
하지만 어떤 질병을 목표로 할지, 어떤 치료 접근, 그러니까 modality를 사용할지 모든 걸 비공개로 했다는 건 릴리가 이 기술을 어디에 어떻게 쓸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싶어 한다는 뜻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특정 요리 하나를 사온 게 아니라 그냥 어떤 음식이든 만들 수 있는 만능 소스나 최상급 식재료를 통째로 들여왔다. 이렇게 봐야 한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만큼 이 기술의 활용 가치를 아주 높게 보고 있다는 방증이죠.
그렇군요. 그럼 이제 그 만능 소스의 정체가 궁금해지네요. 도대체 어떤 기술이길래 이런 대접을 받는 걸까요? 바로 BBB 셔틀 플랫폼 기술인데요.
혹시 뇌혈관 장벽? 영어로 Blood-Brain Barrier? 줄여서 BBB라고 들어보셨어요?
그럼요. 외부의 해로운 물질이 우리 뇌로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우리 몸의 최정예 경호팀 같은 존재라고 알고 있어요.
맞아요. 바로 여러분의 뇌를 24시간 지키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경호팀이 너무 충실해서 우리가 병을 치료하려고 뇌 안으로 들여보내려는 약물까지도 적으로 간주하고 막아버린다는 거예요.
아, 피아 식별이 안 되는 거군요.
그렇죠. 이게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 같은 뇌질환 신약 개발의 가장 큰 장벽이었습니다.
약이 정작 필요한 곳에 도착을 못하는 거네요.
그럼 에이비엘바이오의 BBB 셔틀 기술은 이 철통 같은 경호를 뚫고 약물을 뇌 안으로 안전하게 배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리포트 내용을 종합해보면 마치 어떤 문이든 열 수 있는 마스터키나 삼엄한 검문소를 무사 통과하는 특급 배송 트럭 같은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겠어요.
네, 아주 적절한 비유예요. 그리고 리포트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죠. 릴리 같은 거대 기업이 왜 이 특급 배송 트럭을 그토록 절실히 필요로 했는가? 그 이유를 한 세 가지 정도로 추측하고 있어요.
릴리 정도 되는 회사면 자체적으로도 해결할 방법이 많았을 텐데 굳이 외부 기술을 도입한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겠네요. 첫 번째가 뭔가요?
첫째는 기존 주력 제품인 키순라의 한계를 개선하기 위해서예요.
키순라요?
네. 키순라는 알츠하이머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굉장히 빠르게 제거하는 효과가 입증됐어요. 하지만 ARIA라는 부작용 위험이 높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ARIA요? 처음 들어보는 용어인데 어떤 부작용인가요? 이게 Amyloid Related Imaging Abnormalities의 약자인데요. 쉽게 말해 아밀로이드 제거 과정에서 뇌가 붓거나 미세한 출혈이 생기는 부작용이에요. 임상 데이터를 보면 키순라 투여 환자의 26.7%, 거의 4명 중 1명꼴로 관찰될 정도로 흔하게 나타났어요.
꽤 심각한 문제네요. 그런데 BBB 셔틀 기술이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약물 전달 효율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게 핵심이에요. 특급 배송 트럭이 있으니 예전처럼 많은 양의 약물을 투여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아, 용량을 줄일 수 있다.
네, 더 적은 용량으로도 뇌 안에서 충분한 효과를 낼 수 있고 용량이 줄어드니 자연스럽게 부작용 발생 가능성도 낮아지게 됩니다.
기존 제품의 성능은 업그레이드하고 안전성은 높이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노리는 셈이죠.
기존 제품의 업그레이드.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뭔가요?
바로 불꽃 튀는 경쟁 환경 때문입니다.
경쟁사 때문이요?
네, 이걸 더 큰 그림에서 보면 릴리가 얼마나 절박했는지 알 수 있어요. 최대 경쟁사인 스위스의 로슈는 이미 BBB 투과 기술을 접목한 트론티네맙이라는 차세대 치료제를 개발 중인데, 네, 여기서 나온 초기 데이터가 시장에 큰 충격을 줬어요.
아, 로슈도 하고 있었군요. 어떤 결과였는데요?
뇌 안으로 약물이 전달되는 비율이 기존 약물 대비 8배나 높았고요. 가장 우려되던 부작용인 ARIA 발생률은 5% 미만으로 키순라보다 현저히 낮았다고 발표했거든요.
와, 8배에 5% 미만이라니.
네. 릴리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다가는 기술 경쟁에서 완전히 뒤처질 수 있다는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내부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경쟁자를 따라잡기 위한 필살기였군요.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뭔가요?
미래 파이프라인 확장 가능성이에요. 릴리는 지금 렘터네툭이라는 또 다른 알츠하이머 치료제의 3상도 진행 중이고 최근에는 RNA 기반의 차세대 치료제 개발에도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modality라는 개념이 다시 등장하겠네요.
맞습니다. ABL 바이오의 BBB 셔틀은 전통적인 항체 의약품뿐만 아니라 RNA처럼 전혀 다른 형태의 약물, 그러니까 다른 modality의 약물도 뇌로 실어 나를 수 있는 확장성을 가지고 있어요.
아,
이건 단순히 알츠하이머 치료제를 개선하는 수준을 넘어서 앞으로 뇌와 관련된 비만이나 근육질환 같은 새로운 영역으로까지 치료 범위를 넓힐 수 있는 문을 열어준다는 의미예요.
그렇군요. 릴리의 현재 문제도 해결하고 경쟁도 따라잡고 미래 먹거리까지 확보하는 일석삼조의 카드였네요.
그런 셈이죠.
결국 과거 GSK, 그러니까 글락소스미스클라인에 이어서 이번에 릴리까지 이렇게 거물들이 계속 손을 내민다는 것 자체가 이 기술의 신뢰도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뜻으로 봐도 될까요?
바로 그게 이 리포트의 핵심 결론입니다. 그리고 이 신뢰도의 변화가 ABL 바이오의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꿔놨다고 분석하고 있죠.
아,
그래서 목표 주가를 18만 원으로 대폭 상향한 거고요.
가치 평가 방식이 어떻게 바뀌었다는 건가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변화가 보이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 약이 성공할까? 저 약은 임상 통과할 수 있을까? 하면서 ABL301, ABL111 같은 개별 약 하나하나의 점수를 매겨서 회사의 가치를 계산했다면 이제 시장의 시각은 이 BBB 셔틀 기술은 뭐든 될 수 있겠는데 라면서 기술의 판 자체에 돈을 걸기 시작했다는 거죠.
네. 아, ABL 바이오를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진 거네요.
맞습니다.
리포트의 표현을 그대로 빌리자면 전반적인 성공 확률과 플랫폼 기여도를 공격적으로 적용했다는 게 바로 그런 의미군요.
네. 플랫폼 기술 하나만으로도 막대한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믿음이 생긴 거죠.
하지만 물론 리포트가 장밋빛 전망만 하는 건 아니에요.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하려고 하죠.
그렇죠. 모든 게 다 잘 풀릴 수만 없으니까요. 리포트가 지적하는 리스크나 앞으로 확인해야 할 부분은 어떤 게 있나요?
예를 들어 프랑스 제약사 사노피에 기술 이전한 파킨슨병 치료제의 ABL351의 사례를 들고 있어요.
ABL351이요?
네, 이것도 BBB 셔틀 플랫폼을 이용한 약물인데 이제 막 1상 임상을 마치고 2상 진입을 앞두고 있거든요. 플랫폼의 가치는 입증됐지만 결국 그 플랫폼 위에서 만들어진 개별 약물들이 실제 환자에게서 효과를 보이는지는 네, 임상 데이터를 통해 증명해야 하니까요.
데이터로 증명해야 한다.
이 데이터가 어떻게 나오느냐가 다음 관문이 될 거라고 지적합니다.
플랫폼의 가치는 확인됐으니 이제 진짜 결과물로 실력을 보여줘야 할 때라는 거네요.
맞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릴리와의 계약으로 플랫폼의 신뢰도가 워낙 높아졌기 때문에 앞으로 또 다른 글로벌 제약사와의 추가적인 기술 이전 논의는 훨씬 더 유리한 위치에서 진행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이에요.
그렇군요. 플랫폼 기술의 가치는 입증되었지만 결국 제약사는 데이터로 말해야 하잖아요.
그럼요.
이 플랫폼 외에 회사의 가치를 증명할 다음 시험대는 무엇이 될까요? 리포트에서 앞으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이정표 같은 것도 짚어주던데요.
네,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해할 만한 부분이죠. 리포트에서 두 가지를 콕 짚어주는데요.
네.
하나는 CTX09라는 항암제인데 이건 이미 임상 3상 막바지 단계라 가장 빨리 결과를 볼 수 있는 후보고요.
아, 거의 다 왔네요.
다른 하나는 ABL111이라는 위암을 타겟으로 하는 면역 항암제인데 이건 BBB 셔틀 플랫폼과는 별개로 ABL 바이오의 자체적인 신약 개발 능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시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는 가장 결승선에 가까운 주자이고 다른 하나는 회사의 또 다른 기술력을 증명할 수 있는 주자인 셈이네요.
네, 그렇죠.
이 결과들은 언제쯤 볼 수 있을까요?
리포트에서는 두 데이터 모두 2026년 상반기쯤에는 발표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하고 있어요. 이런 구체적인 데이터 발표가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겠죠.
오늘 한 증권사 리포트를 통해 ABL바이오의 사례를 정말 깊이 들여다봤네요. 3조 8천억 원이라는 엄청난 숫자에서 시작했지만 이야기를 파고들수록 그 이면에는 기술 경쟁, 특허 전략, 그리고 미래 먹거리 확보를 위한 거대 제약사들의 치열한 수싸움이 숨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이번 계약의 가장 큰 수확은 계약금 그 자체가 아니에요. 뇌질환 치료의 가장 큰 장벽을 넘을 수 있는 핵심 마스터키를 가졌다는 신뢰를 시장과 글로벌 빅파마로부터 얻어냈다는 점입니다.
신뢰.
네, 이는 ABL바이오의 현재 가치뿐만 아니라 미래 성장 가능성까지 완전히 새로운 시각에서 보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거예요.